안녕하세요. 문선생입니다. 오늘 배우는 드라마는 여신강림인데요. 문법 을 정도로를 배운 후 드라마에서는 어떻게 표현되는지 보겠습니다. 을 정도로는 동사와 형용사와 같이 사용할 수 있어요. 어떤 내용을 강조하기 위해 비교되는 상황을 먼저 제시해요. 예를 들어서 둘이 먹다가 하나가 죽어도 모를 정도로 맛있어요. 이건 무슨 말일까요? 내가 하고 싶은 말은 맛있어요예요. 정말 맛있어요. 정말 맛있다는 것을 강조하려고 어느 정도로 맛있는지 앞에서 말해줬어요. 맛있는 정도가 어때요? 둘이 먹다가 하나가 죽어도 모를 정도예요. 진짜로 죽은 게 아니에요. 옆에 사람이 죽어도 모를 정도로 맛있다는 말이죠. 그 다음 2번. 점심 먹을 시간이 없을 정도로 바빴어요. 어느 정도로 바빴어요? 너무 바빠서 점심 먹을 시간이 없을 정도였어요. 3번. 그때는 얼어 죽을 정도로 추웠어요. 얼마나 추웠어요? 너무 추워서 얼어 죽을 정도였어요. 4번. 불닭 요리가 눈물이 날 정도로 매워요. 여러분 불닭 먹어봤어요? 전 매운 요리를 안 좋아해서 딱 한 번 먹어봤어요. 그때 어땠을까요? 불닭은 아주 매워요. 어느 정도로 매워요? 눈물이 날 정도로 매워요. 5번. 그는 그 가수에 대해 모르는 게 없을 정도로 많은 것을 알고 있어요. 그는 그 가수에 대해 많은 것을 알고 있어요. 알고 있는 정도가 어때요? 모르는 게 없어요. 그 정도로 그 가수에 대해 많은 것을 알고 있다고 표현했어요. 을 정도로는 받침이 있을 때 을 정도로, 받침이 없을 때 리을 정도로인데요. 같이 한번 읽어봐요. 나다, 날 정도로, 자다, 잘 정도로, 쓰러지다, 쓰러질 정도로, 모르다, 모를 정도로, 죽다, 죽을 정도로, 듣다, 들을 정도로, 크다, 클 정도로, 아프다, 아플 정도로, 많다, 많을 정도로, 없다, 없을 정도로, 좋다, 좋을 정도로, 힘들다, 힘들 정도로. 을 정도로가 문장 끝에 사용될 때는 을 정도이다로 사용해요. 쓰러질 정도로 배가 고프다. 어느 정도로 배가 고파요? 배가 고파서 쓰러질 정도예요. 밤에 잠을 못 잘 정도로 덥다. 어느 정도로 더워요? 밤에 잠을 못 잘 정도예요. 이 오밤중에 불러낼 정도로 그게 그렇게 보고 싶었나 보지? 그게 얼마나 보고 싶었어요? 오밤중, 그러니까 밤 늦은 시간에 사람을 보자고 부르는 것은 좀 미안한 일이죠. 그런데 친구를 오밤중에 불러낼 정도로 그 책이 보고 싶었냐고 물어봤어요.
근데 내 번호 어떻게 알았어?
왕자 만화?
이 오밤중에 불러낼 정도로 그게 그렇게 보고 싶었나 보지.
어.
근데 너가 비밀 지켜준다던 내 비밀 있잖아.
있지?
그게 뭔지 너한테 다시 물어보면 또라이 같겠지.
같겠지?
근데 내 번호 어떻게 알았어?
왕자 만화?
이 오밤중에 불러낼 정도로 그게 그렇게 보고 싶었나 보지.
어.
근데 너가 비밀 지켜준다던 내 비밀 있잖아.
있지?
그게 뭔지 너한테 다시 물어보면 또라이 같겠지.
같겠지?
근데 내 번호 어떻게 알았어?
왕자 만화?
이 오밤중에 불러낼 정도로 그게 그렇게 보고 싶었나 보지.
어.
근데 너가 비밀 지켜준다던 내 비밀 있잖아.
있지?
그게 뭔지 너한테 다시 물어보면 또라이 같겠지.
같겠지?
아주 입천장 다 까질 정도로 맵게 해주세요. 여러분은 매운 음식을 먹으면 어때요? 매운 음식을 먹었을 때 여러분도 입천장이 까지나요? 점원에게 매운 정도를 말할 때 입천장 까질 정도로 맵게 만들어 달라고 했어요.
계란이랑 식혜 추가요. 닭발!
아, 닭발 맵게 해드릴까요?
은근 손이 많이 가는 남자네요.
죄송합니다.
귀여웠는데. 아주 입천장 다 까질 정도로 맵게 해주세요. 계란이랑 식혜 추가요. 닭발!
아, 닭발 맵게 해드릴까요?
은근 손이 많이 가는 남자네요.
죄송합니다.
귀여웠는데. 아주 입천장 다 까질 정도로 맵게 해주세요. 계란이랑 식혜 추가요. 닭발!
아, 닭발 맵게 해드릴까요?
은근 손이 많이 가는 남자네요.
죄송합니다.
귀여웠는데. 아주 입천장 다 까질 정도로 맵게 해주세요.
딸꾹질 날 정도로 혼을 내냐? 여러분은 누구한테 심하게 혼나면 딸꾹질을 하나요? 여신강림의 주인공 임주경은 친구가 혼을 내자 딸꾹질을 했어요. 혼을 내는 정도가 어땠어요? 딸꾹질할 정도였어요.
너 왜 또 졸고 있어? 공부할 생각이 전혀 없네 이거. 너 청록파 시인 3명 이름 뭐야? 하나, 둘, 셋. 수업 시간에 또 졸았네. 성적 오르겠어 이래서?
아휴, 살벌하다. 애를 아주 잡네 잡아.
딸꾹질 날 정도로 혼을 내냐?
너 왜 또 졸고 있어? 공부할 생각이 전혀 없네 이거. 너 청록파 시인 3명 이름 뭐야? 하나, 둘, 셋. 수업 시간에 또 졸았네. 성적 오르겠어 이래서?
아휴, 살벌하다. 애를 아주 잡네 잡아.
딸꾹질 날 정도로 혼을 내냐?
너 왜 또 졸고 있어? 공부할 생각이 전혀 없네 이거. 너 청록파 시인 3명 이름 뭐야? 하나, 둘, 셋. 수업 시간에 또 졸았네. 성적 오르겠어 이래서?
아휴, 살벌하다. 애를 아주 잡네 잡아.
딸꾹질 날 정도로 혼을 내냐?
저렇게 속병 날 정도일 줄은 몰랐거든요. 여러분은 걱정이 있을 때 누구에게 말하나요? 여신강림의 수호는 아무에게도 힘든 것을 말하지 않아서 속병이 났어요. 수호의 친구 서준은 수호가 속병이 날 정도로 힘든 것을 몰랐다고 해요.
답답한 놈인 건 알았는데 저렇게 속병 날 정도일 줄은 몰랐거든요, 제가. 제 입으로 말 안 할 것 같아서요.
레오, 이수호예요. 답답한 놈인 건 알았는데 저렇게 속병 날 정도일 줄은 몰랐거든요, 제가. 제 입으로 말 안 할 것 같아서요. 레오, 이수호예요. 답답한 놈인 건 알았는데 저렇게 속병 날 정도일 줄은 몰랐거든요, 제가. 제 입으로 말 안 할 것 같아서요. 레오, 이수호예요.
화장으로 사람이 그렇게 달라지나? 못 알아볼 정도로? 여러분은 화장을 잘 하나요? 저는 전에 유튜브에서 화장으로 아주 다른 사람이 된 것을 본 적이 있어요. 아마 영상을 안 봤으면 같은 사람이라는 것을 몰랐을 거예요. 여신강림의 임주경은 어떻게 달라진 것 같아요? 여러분도 화장으로 달라져서 못 알아볼 정도예요? 다른 사람들이 아무도 못 알아볼 정도로 달라진 것 같아요?
저기, 너 나 몰라? 아, 전에 학교에도 임주경이라는 애 있었거든. 닮은 것 같아서.
나 속이 좀 안 좋아서 먼저 갈게.
모르는 거야? 아님 모른 척 해주는 거야? 화장으로 그렇게 사람이 달라지나? 못 알아볼 정도로? 어?
저기, 너 나 몰라? 아, 전에 학교에도 임주경이라는 애 있었거든. 닮은 것 같아서.
나 속이 좀 안 좋아서 먼저 갈게.
모르는 거야? 아님 모른 척 해주는 거야? 화장으로 그렇게 사람이 달라지나? 못 알아볼 정도로? 어?
저기, 너 나 몰라? 아, 전에 학교에도 임주경이라는 애 있었거든. 닮은 것 같아서.
나 속이 좀 안 좋아서 먼저 갈게.
모르는 거야? 아님 모른 척 해주는 거야? 화장으로 그렇게 사람이 달라지나? 못 알아볼 정도로? 어?